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 조모 씨가 의사 국가고시에 최종 합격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지난달 23일 법원은 조 전 장관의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의 재판에서 딸 조 씨의 입시 비리 부분을 모두 유죄로 판단해 징역 4년, 벌금 5억 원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. 이에 대한소아청소년과의사회는 정경심 교수의 최종 판결이 나올 때까지 조 씨의 응시 효력을 정지해야 한다는 취지로 가처분을 신청했습니다. 그러나 지난 6일 서울 동부지방법원은 대한소아청소년과의사회가 조 씨의 국시 필기시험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요청할 만한 당사자가 아니란 이유에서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. 한국보건의료인국가시험원은 지난 14일 2021학년도 제85회 의사 국가시험 합격자를 발표했고, 현재는 합격 여부가 응시자 본인에게만 개별 통보된 상태입니다.